제이 외국어가 정말 뇌를 젊게 만들까요? 그 흥미로운 관계를 한번 알아보죠. 믿기 어렵겠지만 한때는 이중 언어가 아이들 머리를 나쁘게 만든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다 천구백육십이 년 이 생각을 백팔십 도 뒤집는 연구가 등장합니다. 알고 보니 이중 언어를 쓰는 아이들이 특정 복잡한 문제에선 오히려 더 뛰어났던 거죠. 어휘력은 좀 부족해도 집중력 같은 실행 제어 능력은 훨씬 더 강했던 겁니다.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 바로 공동 활성화라는 개념 때문입니다. 쉽게 말해 뇌 속에서 두 언어가 계속 경쟁하니까 그걸 관리해야 하는 거죠. 이 과정 자체가 뇌에게는 평생에 걸친 아주 강력한 운동이 되는 셈입니다. 바로 이 언어 경험이 뇌를 단련시켜서 인지 능력을 끌어올리는 겁니다. 이런 뇌 운동이 바로 인지 예비능, 즉 뇌의 방어력을 만들어냅니다. 핵심은 이거죠. 이렇게 만들어진 정신근육이 노화로부터 뇌를 지켜준다는 사실입니다. 덕분에 치매 증상 시작을 무려 사 년에서 오 년이나 늦출 수 있다고 해요. 어떤 논문에서는 이걸 부작용 없는 약물 치료라고까지 표현했을 정도입니다. 그런데 이게 과연 그렇게 간단한 문제일까요? 사실은 훨씬 복잡합니다. 이 이중언어의 이점이라는 게 인지능력이 최고조인 젊은 층에선 잘 안 보일 때도 있거든요. 왜냐하면 이중언어 사용 외에도 수많은 변수들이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입니다. 교육 수준, 사회 경제적 지위, 이민 여부 같은 것들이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. 결국 이중언어 사용자라는 건 하나로 묶기엔 너무나 다양한 경험이란 뜻이죠. 하지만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딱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습니다. 뇌가 바뀐다는 거죠. 이중언어 사용자는 실제로 회백질 밀도가 더 높고 뇌 연결망인 백질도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. 결국 육십여 년 전 연구자들이 말했던 정신적 유연성으로 다시 돌아오는 셈이죠. 어쩌면 뇌 건강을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는 이미 세계 인구 절반이 쓰고 있는 건 아닐까요?